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모두들 새로운 2023년을 잘들 맞이하시고 또 성공적인 새로운 출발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선 새로운 2023년을 맞이하는 기념으로 지난 2022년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되고 또 한국어로 지원했던 게임들 중 어떤 게임들이 각종 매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고 또 가장 기억에 남는 게임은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임들은 모두 메타크리틱 점수를 인용 참고하여 선정하였으며 선정 순위는 리뷰 종합 점수 그리고 저의 개인적 사심을 섞어 선정한 순위이니 단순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앞서 이야기한 대로 올해의 게임 베스트 10은 2022년 발매된 한국어 타이틀로 선정하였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다사다난했던 2022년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베스트 10으로 선정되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는 바로 스플래툰의 세 번째 작품이자 최초의 한국어 버전 스플래툰 3입니다. 본 게임은 오징어와 문어 캐릭터를 조종해 정해진 구역을 각자의 팀색에 맞는 잉크를 그저 누가 더 많이 칠하느냐를 겨루는 TPS 게임인데요. 게임은 색칠놀이지만 슈팅 게임인 것에 걸맞게 약 11종의 다양한 무기가 등장하며 이에 따라 각양각색의 방법으로 팀 대전을 겨루게 됩니다. 게임은 딱 3분으로 진행되며 누가 더 많은 잉크를 뿌렸느냐로 승패가 갈리는 아주 간단한 룰을 가지고 있어 콘솔로 플레이하는 총게임을 특히 어려워하거나 총게임 자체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게이머들에게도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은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작품이랍니다. 추가로 이번 3편에선 온라인 플레이가 주력 콘텐츠였던 전작과 달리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스토리 모드 또한 대폭 강화하여 출시되었기에 해당 사항을 많은 게이머들이 흡족해하기도 했었는데요. 그간 콘솔 게임으로 즐기는 슈팅 게임을 눈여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작품 주목해주시길 바라며 스플래툰 3는 메타 점수 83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 게임 베스트 11호 선정합니다. 지난 3월 대단한 기대를 받으며 출시된 게임이죠. 바로 별의 커비 시리즈의 최신작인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입니다. 이번 별의 커비 신작은 한련구소의 최신 신작이자 별의 커비 시리즈의 최초의 3D 액션 게임인데요. 이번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는 전통적인 횡스크롤 조작을 벗어난 완전한 3D 형태로 변화한 것이 단연 돋보이는 작품으로 본가 최초의 3D 액션 시스템을 도입, 성공적으로 조화를 이루었으며 특히 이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카메라를 고정시키고 플레이어를 액션 쪽에 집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3D 게임에 익숙치 않은 게이머들까지 모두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탄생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본 게임에선 특정 물건을 입안에 머금는 것으로 해당 아이템으로 변신을 하는 머금기 변형 등의 신규 시스템의 등장 또한 본작이 많은 호평을 받을 수 있도록 일조하는 등 단순 게임의 시점만이 변한 것이 아닌 새로운 시스템들의 등장이 단연 돋보였던 작품입니다. 약 4년 전에 출시되었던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에서 보다 진보한 그래픽, 그리고 역시나 뛰어나고 감성적인 OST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는 메타 점수 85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9위로 선정합니다. 본격 shoot 'em 액션 게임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초대형 확장팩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입니다. 몬스터헌터 시리즈는 거대하고 강력한 몬스터를 토벌하는 캡콤의 대표 액션 게임 중 하나로 지금까지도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이번 확장팩은 전작에서 재앙을 물리치고 평화를 되찾은 카무라 마을에 갑자기 새로운 몬스터들이 나타나게 되고 주인공은 몬스터들의 이변을 조사하기 위해 멀리 떨어진 왕국 엘가도로 떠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이번 확장팩은 초대형 확장팩임을 이야기하며 출시된 만큼 새로운 액션, 더욱 강력해진 몬스터, NPC들과의 협동사냥, 새로운 필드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대거 추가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본 게임은 출시된 지 약 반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지속적인 이벤트 배포와 패치 등을 통해 확실한 사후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라고 하니 혹여나 지금 입문해도 괜찮을까 싶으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초대형 확장팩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는 메타 점수 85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8위로 선정합니다. 개성 넘치는 주인공과 함께 화려한 액션을 즐기는 게임 베요네타 3입니다. 본 시리즈는 기존 캡콤의 유명 액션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 제작자의 작품으로도 아주 유명한 게임인데요. 두 게임은 전혀 다른 새로운 게임이지만 화려한 액션과 적을 연속으로 두들겨 패는 액션 덕분에 많은 게이머들이 정신적 후속작으로 여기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본 게임에서는 전작의 천사, 악마와 달리 인간이 만들어낸 생체병기 호문쿨루스라는 새로운 적들을 상대하게 되고, 새로운 적들이 등장한 만큼 이번 작에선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 또한 등장하는데요. 그녀의 이름은 바로 비올라, 고양이 마수 체셔를 사역하며 일본들을 이용해 액션을 펼치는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이와 더불어 이번 작에선 마수와 융합하여 싸우는 새로운 액션 데몬 마스카레이드 시스템의 등장으로 많은 호평을 받기도 하고, 또한 캐릭터의 노출도를 직접 설정할 수 있는 라이브 핸들 모드까지 탑재되는 등의 모습이 꽤나 화제였던 것이 특징입니다. 늘 화려한 액션으로 호평을 받았지만 거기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액션성과 발전된 연출로 상당한 호평을 받은 이번 베요네타 3는 메타 점수 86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7위로 선정합니다.
다음은 지난 6월 출시되고 스팀에서 전세계 최고 판매 제품 탑10을 기록하기도 했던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입니다. 본 게임은 80년대 아케이드 액션 게임의 감성을 한껏 끌어올린 작품으로 매력적인 닌자 거북이 속 캐릭터들과 그들의 스승 스플린터, 그리고 여주인공 에이프릴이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등장하는 벨트 스크롤 액션 작품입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모두 각기 다른 고유한 기술과 특수기를 가지고 있어 저마다 독특한 매력을 뽐냄과 동시에 최대 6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친구와 함께 즐기는 등도 가능해 멀티 게임으로도 접대형 파티 게임으로도 손색없는 모습을 보여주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혼자서 즐기기에도 함께한다면 재미가 배가 되는 게임, 닌자 거북이의 슈레더의 복수는 메타 점수 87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6위로 선정합니다. 발매 이후 많은 플레이어들의 조이콘과 어금니를 박살내었기로 악명 높은 작품 컵헤드의 대형 유료 DLC 더 딜리셔스 라스트 코스입니다. 본 DLC는 콘트라, 록맨, 메탈슬러그 시리즈와 같은 run and gun 스타일의 게임인 컵헤드의 DLC인데요. 컵헤드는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래픽 그리고 수려한 재즈 OST가 단연 돋보이지만 그에 어울리지 않는 아주 매운 난이도로도 유명한 작품이죠. 하지만 아주 매운 난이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맵기만 한 것이 아닌 맛있게 매운 게임으로 많은 게이머들의 호평을 받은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이번 DLC에서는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 챌리스가 합류하여 새로운 스테이지 및 보스, 무기, 그리고 아이템들이 등장하여 컵헤드 본작과 마찬가지로 레트로 감성의 사운드와 최고 수준의 애니메이션을 보여준 DLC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꼽자면 게임의 플레이 타임이 약 3시간 반 정도인 것으로 비교적 짧은 플레이 타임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맛있게 매운 게임으로 호평을 얻은 컵헤드의 더 딜리셔스 라스트 코스는 메타 점수 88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5위로 선정합니다. Quarter view 방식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튜닉입니다. 본 게임은 마치 과거 젤다의 전설을 연상케 하는 작품으로 많은 게이머들의 호평을 얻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처음 시작하면 아무런 정보도 장비도 없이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 이때 주인공은 게임 곳곳에 숨겨진 아이템과 유적, 비밀들을 마주하게 되면서 이 세상에 숨겨진 고대의 힘을 찾고 거대한 괴물들을 무찌르며 점점 자신의 운명을 알아가는 이야기를 그리게 됩니다. 특히 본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얻게 되는 매뉴얼 페이지가 있는데요. 이 매뉴얼 페이지는 유용한 정보나 숨겨진 비밀에 대한 단서, 그리고 게임 조작에 대한 유용한 팁 같은 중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으며, 게임 진행에 따라 매뉴얼을 수집하고 주인공의 서사나 작품 속에 숨겨진 이야기 등 핵심적인 정보를 차근차근 알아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꽤나 흥미진진하고 또 게임의 몰입감을 높여주는 등 꽤나 호평을 받고 있는 요소입니다. 참고로 이러한 시스템이 핵심 시스템인 덕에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혹시라도 작은 스포라도 당할 경우 게임의 재미가 아주 크게 반감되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래요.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난이도 있는 퍼즐 요소 등으로 굉장한 호평을 받은 튜닉은 메타 점수 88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4위로 선정합니다.
生きるために戦う。
닌텐도의 또 다른 간판 RPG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3입니다.
戦うために生きる。
이번 3편의 무대로는 아이오니온. 이곳은 기계기술을 사용하는 병기국가 케베스와 마법의 기술인 에테르를 사용하는 국가 아그누스의 전쟁을 그렸는데요.
それ が俺たちの世 界。
이러한 배경 속에서 각 국가에 소속되어 있는 6명의 주인공들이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되면서 진정한 적은 누구인지 그리고 세계를 모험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アイオ ニオンだ。
게임은 역시나 오픈 월드형 JRPG로 필드 어느 곳에서나 위험하고 거대한 적들을 만날 수도 또 환상적인 장소를 마음껏 모험하는 것 또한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작은 전작들과는 다르게 각 캐릭터의 클래스가 고정인 것이 아닌 파티의 조합과 능력을 고려하여 얼마든지 마음에 드는 형태로 수정, 육성할 수 있고 또한 다른 클래스의 스킬을 조합하여 여러가지 형태의 효과로 사용하거나 새로운 콤보까지 구사하는 등 다양한 전투 방식을 지원하며 많은 호평을 받은 것이 특징인데요. 거기에 메인 퀘스트가 아닌 서브 퀘스트의 퀄리티가 역대 시리즈 중 가장 좋은 평가를 받으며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것 또한 주목할 만한 점으로 단순 메인 스토리만 따르는 것이 아닌 게임 속 여러 서브 퀘스트를 함께 즐기는 것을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이번 3편은 지난 1편과 2편과는 다른 새로운 스토리를 그려내어 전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았던 분들도 편하게 입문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Here are the character pairs that can interlink.
보다 높은 퀄리티, 새로운 시스템의 등장으로 굉장한 호평을 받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3는 메타 점수 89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3위로 선정합니다.
Transform into this fearsome fusion by interlinking during combat. Clear out the battlefield by using Mighty Ouroboros arts before time is up and the interlink.
2017년 첫 발매된 플래티넘 게임즈의 인기 액션 게임 니어 오토마타 요르하 에디션입니다. 본 게임은 전투 안드로이드인 요르하 2호 B형 통칭 2B가 되어 기계 생명체가 지배하는 지구를 탈환하기 위한 여정을 그리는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이러한 메인 퀘스트 외에도 달궤도에 있는 우주기지인 벙커와 지구의 저항군 캠프를 거점으로 다양한 오픈 월드를 탐색하는 등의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번 스위치로 출시된 요르하 에디션은 그간 여러 번 발매되었던 니어 오토마타의 완결편과 같은 작품으로 그간 제공되었던 모든 다운로드 콘텐츠를 함께 포함하고 있으며 스위치 버전만의 특별한 꾸미기 아이템을 함께 제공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주었고, 더불어 스위치로 이식된 니어 오토마타는 상당히 준수한 30프레임 고정률을 보여주는 등 개인적으로 2022년에 출시되었던 스위치 게임 중 가장 재미있고 추천드리고픈 게임이니까요. 평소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거나 니어 오토마타의 스위치 버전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주저없이 꼭 구매하셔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화려한 액션과 볼거리, 그리고 전혀 이질감 없는 고정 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상당한 호평을 받은 니어 오토마타 요르하 에디션은 메타 점수 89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2위로 선정합니다.
2019년에 발매되며 굉장한 인기를 얻었던 작품 페르소나5의 정식 확장판인 페르소나5 더 로얄입니다. 본작은 앞서 소개한 대로 타 플랫폼에서 선행 출시되었던 것이 이번 2022년 스위치로 새롭게 이식 출시된 것이 특징인데요. 본 게임은 어느 날 우연히 이세계 대비라는 앱을 얻은 주인공과 동료들이 사람들의 부패한 욕망이 실체화된 세계인 이세계를 알게 되며 부패한 욕망이 판을 치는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마음의 개도단으로서 활약하게 되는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이 마음의 개도단의 주요 표적은 부패한 어른들이며 부패한 마음을 훔쳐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임무를 수행하게 되고 그들의 표적이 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며 새 사람이 된다는 스토리입니다. 페르소나의 경우 게임의 스토리가 워낙 중점적인 데다 게임의 전투 또한 턴제로 이루어져 그 기본 플레이 타임이 약 100시간 정도를 필요로 할 만큼 굉장히 긴 플레이 타임을 자랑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플레이할 수 있고 또 언제든 껐다 켰다 하면서 게임을 이어서 할 수 있는 스위치의 특징에 어우러져 서로 간의 대단한 시너지 효과와 함께 굉장한 호평을 받고 있으니 평소 페르소나의 입문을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추가로 이번 작품은 앞서 판매되었던 약 40개 이상의 DLC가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세요. 완벽에 가까운 이식률, 스토리 중심의 게임을 누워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대단한 장점과 함께 큰 호평을 받고 있는 페르소나5 로얄은 메타 점수 94점을 기록하며 2022년 올해의 베스트 게임 1위로 선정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올해 출시된 게임들 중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하고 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임 베스트 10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2022년 한 해 어떤 게임이 가장 기억에 남고 또 재미있게 플레이했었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들 외에도 마음속 1위가 있다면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